자, 이십팔 번 보겠습니다. 이십팔 번 제 몸이 전형적으로 여섯 개짜리 x가 일부터 육까지 있을 때 x에서 x로 가는 함수의 개수는 몇 개냐. 자, 자, 나의 조건의 특징이 뭡니까? 일, 일, 이에 대해서는 옵션이 없다는 거죠. 일, 이는 네 맘대로 하라는 거죠. 그러니까 근데 삼, 사, 오부터는 뭡니까? 작아지면 안 된다는 거죠. 크든지 같든지 해야 되고. 자, 가의 조건은 뭡니까? 가의 조건이, 자, 정리하면은 뭡니까? 이게 가의 조건을 정리하면은 에프 육 마이너스 에프 삼을 한 것, 한 것이 십육 마이너스 두 배의 에프 원 플러스 에프 투가 되는 거죠. 자, 십육 숫자가 너무 크니까 이를 끄집어내면 팔 마이너스 에프 원 플러스 에프 투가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뭡니까? 이게 에프 쓰리가 그러니까 이게 영보다 크죠? 그러니까 정수 범위 안에서 이야기할 수 있는 거죠. 자연수 일, 이, 삼, 사, 육 범위 안에서. 그럼 이 차가 뭡니까? 차가 에프 육과 에프 삼의 차가, 자, 여기 이가 곱해져 있기 때문에 이 차가 반드시 짝수라 해야 되는 거죠. 그럼 이 차가 짝수인 것이 뭐 몇 가지 있어요? 짝수인 것이 첫째는 뭡니까? 첫째, 완전히 같을 수 있겠죠. 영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그죠? F, 에프 쓰리가 영일 수도 있겠고, 그럼 차가 뭡니까? 이게 짝수 차가 차가 이가 날 수도 있겠고, 세 번째 차가 사가 나올 수 있겠고, 다죠. 차, 차가 육이 나는 건 없죠, 그죠? 차가 육이 나는 건 없단 말입니다. 그죠? 칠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자, 육, 요 가의 조건을 만족하는 경우는 뭡니까? 가의 조건을 만족하는 경우는, 자, 이 세 가지 경우밖에 없으니까 세 가지 경우로 나눠서 따, 따져보고 나의 조건도 참조하면은 이제 완벽한 개수가 세워지겠죠. 자, 그럼 만약에 첫 번째 이제 첫 번째 보겠습니다. 이럴 경우에 이게 뭐가 돼야 됩니까? 지금 영 되기 위해서는, 차가 영 되기 위해서는 에프 원 플러스 에프 투는 팔이 돼야 되겠죠. 에프원, 에프투는 팔이 돼야 되는데 일과 이에 대해서는 옵션 없다 그랬죠. 자기 마음대로 되는 거죠. 그죠? 그럼 몇 가지 있어요? 팔이 되기 위해서는 이, 육도 가능하고 삼, 오도 가능하고 사, 사도 가능하고 뭡니까? 자, 여기는 뭡니까? 순서가 없으니까 오, 삼도 가능하고 그 다음에 육, 이도 가능하겠죠. 그래서 모두 몇 가지입니까? 다섯 가지가 일, 이는 가능하죠. 근데 뭐 육, 삼인 경우에는 몇 가지 있으면 육, 삼인 경우, 여기에 육, 삼과 육에 대해서 지금 자, 이렇게 해서 일, 이, 삼, 사, 오, 육에서 하는데 지금 요 조건에서 두 개 같게 되는 건 같게 되는 것밖에 없으니까 이건 여섯 가지밖에 없는 거죠. 같게 돼야 되는 거니까, 그죠? 뭐 일, 일, 이, 이, 삼, 삼, 사, 사, 오, 육, 육밖에 없는 거잖아요. 그죠? 두 값이 같게 되는 육, 이게 치, 이거 치면은 삼, 육은 뭡니까? 이게 같게 가든지 삼도 일로 가고 육도 일로 가고, 아니 육, 삼, 육에 대해서 삼, 삼도 일로 가고, 만약에 삼도 일로 가고 육도 일로 가는 경우, 삼도 이로 가고 삼도 이로 가고 육도 이로 가는 경우, 이렇게 해서 여섯 가지밖에 없는 거죠. 삼, 삼도 삼으로 가고 육도 삼으로 가고 삼도 사로 가고 육도 사로 가고 이런, 이런 경우 여섯 가지밖에 없는 거죠. 영, 차, 배가, 차가 영이 되겠어. 그 다음에 그, 그때는 뭡니까? 이게 팔 돼야 되니까 다섯 가지죠. 그죠? 그러면 일, 이, 삼, 사, 오, 육이면 지금 삼, 육에 대해서는 해결했죠. 삼, 육에 대해서는 방법을 생각했고 일, 이도 지금 생각했죠. 그럼 나머지 이제 사, 오만 해주면 되는 거죠. 사, 오의 경우에는 뭡니까? 이게 에프삼보다 커야 되고 에프사, 에프오, 에프육인데 지금 나의 옵션에 걸린 게 에프육 자체가 뭐다 그랬어요? 에프삼이라 그랬죠. 그러면 사, 오가 뭐예요? 사, 오가 에프삼과 에프삼과 에프삼 사이에 놓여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사, 오의 값이, 그죠? 그럼 뭡니까 이게? 한 가지밖에 없는 거죠. 에프삼이 결정 사, 오의 값은 보면 한 가지밖에 없는 거죠.
에프 육도 에프 삼으로 갔으니까. 자, 여기 봅시다. 왜 한 가지밖에 없는지. 일, 이, 삼, 사, 오, 육. 일, 이, 삼, 사, 오, 육. 자, 에프 삼이 어딜 갔어요. 만약에 뭐 에프 삼이 뭐 사로 갔다 칩시다. 그럼 뭡니까? 지금 에프 육도 사로 가야 되는 거죠. 에프 육도 사로 가야 되는 거죠. 그럼 뭡니까? 사, 오는 뭐예요? 사, 오는 어째 돼야 됩니까? 사, 오는 사, 오도 사, 오도 사로 가는 방법밖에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사, 오도 갈 수 있는 방법이 한 가지밖에 없단 말입니다. 그래서 사, 오가 갈 수 있는 방법, 사, 오가 갈 수 있는 방법이 한 가지밖에 없어요. 한 가지. 한 가지. 자, 삼, 육이 갖고 있는 삼, 육이 갈 수 있는 방법이 다섯, 여섯 가지, 여섯 가지, 이, 일, 이가 다섯 가지, 사, 오가 한 가지. 그럼 뭡니까? 이게 삼십 가지가 있는 거죠. 이 영이 되는 케이스에서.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이 차이가 이가 되는 경우 뭡니까? 에프 육과 에프 삼이 차가 이가 되는 경우는 뭡니까? 이게 몇 가지 있어요. 앞에 게 커야 되니까 삼, 일 되고 사, 이 되고 오, 삼 되고 육, 사 되고 거꾸로는 안 되죠. 지금 앞에 게 커야 되니까. 그래서 네 가지고 그 다음에 뭡니까? 에프 일과 이는 뭐 에프 이는 일과 이는 차가 차가 이가 나야 되니까 이 차는 이 안에서는 일이 나야 되는 거죠. 여기 칠이 나야 되는 거죠. 칠, 팔에서 칠, 더해서 칠 되는 경우 일, 이는 뭐예요? 자기 마음대로 가는 거잖아. 그죠? 일 더해서 일, 육, 이, 오, 삼, 사, 사, 삼도 된다는 거죠. 일, 이는 옵션이 없으니까, 그죠? 사, 삼도 되고 오, 이도 되고 육, 일도 되고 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가지가 있는 거죠. 일, 이가 취할 수 있는 방법이. 그 다음에 에프 삼에서 에프 사, 에프 오. 그럼 이게 뭡니까? 이게 에프육은 에프삼보다 이가 더 큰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제 가질 수 있는 방법이 에프삼과 에프삼에서 일 된 거, 에프삼에서 이가 된 거, 이렇게 세 칸의 여유가 생긴 거죠. 세 칸의 여유가 생긴 거니까 지금 뭡니까? 세 칸에서 두 개를 사, 오 중에 두 개를 택해 주면 되니까 사 combination 이에서 지금 여섯 가지가 사, 오가 가질 수 있는 방법이 여섯 가지죠. 자, 그럼 뭡니까? 지금 몇 가지? 네 가지, 여섯 가지, 여섯 가지 해서 백사십사 가지가 되는 거죠. 백사십사 가지가 되는 거죠. 그럼 세 번째로 에프육과 에프삼이 차가 사가 날 때, 차가 사가 날 때는 뭡니까? 이게 또 앞에 커야 되니까 육, 이와 오, 일 두 가지밖에 없죠. 그 다음에 에프육, 에프일과 에프이는 뭐야? 에프이는 차가 사가 나기 위해서는 뭡니까? 차가 사가 나기 위해서는 여기 이라 해야 되는 거야. 여기 육이라 해야 되는 거죠. 합이, 합이 육이라 해야 되니까. 자, 이것도 뭐 일, 이에 대한 옵션이 없으니까 일, 오, 이, 사, 삼, 삼, 사, 이, 오, 일 이렇게 해서 다섯 가지가 있는 거죠. 다섯 가지. 그 다음에 사, 오에 대해서는 마찬가지로 에프삼과 에프사, 에프오, 에프육인데 얘는 뭡니까? 에프육인데 얘는 뭐가 돼야 됩니까? 에프육인데 차가 사 나야 되니까 에프삼에다가 차가 사가 나야 되니까 에프삼, 에프삼 플러스 일, 에프삼 플러스 이, 에프삼 플러스 삼, 에프삼 플러스 사 해서 간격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 다섯 개 중에서 두 개를 택하는 거니까 뭡니까? 이게 육 씨의 이에서 십오가 되는 거 알 수 있다. 그죠? 그러면은 뭐예요? 이거 다, 다 합치면은 자, 빨간 글씨 쓴 건 두 가지, 열 가지 해서 이렇게 해서 백오십 가지가 되는 거죠. 일, 이, 삼, 사. 그래서 다 합치면 이제 뭡니까? 이게 다 합치면은 여기 삼십 가지, 백사십사 가지 플러스 백오십 가지 해서 합치면 삼백이십사, 삼백이십사, 사 번이 답이겠죠. 삼백이십사 가지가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죠? 자, 가의 방정식이 가장 강력한 방정식이죠. 이 방정식을 이용하면 다 깔끔하게 정리가 됩니다. 그죠? 자, 나는 일상적으로 쓰는 수법이고 가의 조건이 가장 강력한 조건입니다. 네, 감사합니다.